오.
어머, 와주는 거야? 어, 뭐야. 아, 여기 숙소 너무 예쁘다. 이런 공간도 있어. 누워. 짠. 아, 이쁘다.
오, 좋다.
저까지 가봐.
편하지?
어. 죽은 거 아니지? 찌찌는 내가 잘 가려주마.
어, 무서워.
<laughs> 그거 하지 마. 미치겠다. 진짜 개구리야?
개구리 시체야.
진짜 개구리야?
어.
어머나, 어쩌다 거기서 죽었니? 아, 불쌍해라.
어머, 가라앉고 있어. 디카프리오 같이.
어머. 프로그다이.
<laughs>
나 먼저 씻어도 될까요?
응.
Thank you. 식후라면. 근데 이거 수출용이더라. 내용물이 실해. 키 있어? 가자. 어떠니?
수배범 같아.
와, 여기 진짜 이국적이다. 아, 여기서 소원비 타는 건가 보다. 잠깐 구경할까? 우와,
이게 소원배야?
너무 예쁘다. 어.
아이고. 기준이 우리랑 달라, 우리나라랑.
야, 이거 뭐 어떻게 먹지?
30분 1시간.
난 발 마사지.
발 마사지 할까?
어, 1시간.
1시간? 응.
신발 벗고 오세요.
네.
어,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어우.
미쳤나봐, 갑자기.
얼마? 어?
5만 동.
5만?
예.
하나에?
예.
어.
응? 날벼락이야 이거?
오! 오, 넘친다. 아는 사람 들러오라 그럴까? 아는 사람 들러오라고? 그럼 너무
우리 생명의 은인이신 기사님.
진짜 못 갈 뻔했어.
감사합니다. 우리를 데려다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역만리에서
어, 이거 뭐야, 뭔 난리야 이거.
침대고.
무서워 진짜. 우리 숙소까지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집에 왔어. <laughs> 못 올 줄 알았는데 왔어.
어. 말려놓을까? 내일 또 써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 뭐야? 헐. 어딨어?
엄청 빨라.
이거 어떻게 들어왔지? 마베마 어쩌다가 우리 집에 들어왔어. 어떤 사람 집에서 캐리어 열었는데 도마뱀 죽어 있었대.
아, 진짜?
응. 너 절대 따라오지 마. 비 오나?
그럼?
아, 비가 계속 오네. 슬프다. 아, 먹자.
Morning steps on sunlit streets. Buildings hum their quiet beats. Dreams arise where shadows play.
왜 이렇게 빨라 또?
In this city bright as day. Oh, dreamy city, hold me close. A tale of light you softly boast. Through bustling noise and skies so high, you're my escape where dreams apply.
아, 오, 도시들이 세워져 있네, 막. 와, 진짜 멋있다. 어제 여기서 개미가 막 자꾸 나와가지고 이렇게 <laughs> 벽에로 막아놨어. 임시방편. 침대에 과자 부스러기가 있었나 봐요. 치우니까 그 뒤로는 개미가 나타나진 않았어요.
까봅시다. 너 뭐야? 쟤 다쳤다.
어제 싸우는 흔적인가?
어머.
밤에 한바탕 하던데.
땜빵 났어.
이 시골에
아, 배고파. 나는 오렌지 주스, 남편은 맥주.
맥주 안 마셔.
나 맥주 속 안 좋을 것 같아. 아, 맛있다.
이렇게 맛있다 이거. 이렇게 먹는 거지.
오, 맛있다.
뚱뚱해졌어.
와.
엄청 위험하다.
<laughs> 저기 마네킹이 죽어있다.
No.
이거 슬라이스 안 해주나?
응?
시작인가? 시원하다 여기. 들어와야 된다고 하면 맛있는 거 아니야?
Finish.
응.
Okay.
진짜 흥정할 필요 없어서 좋다. Thank
네,
감사합니다.
you.
감사합니다.
됐지? Thank you.
Thank you.
무거운 몸을 이끌고 다시 나가고 있고요.
야, 뭐, 걷는데 또 똥 떨어졌다.
아! 아! Oh my god.
야, 너.
야, 너 왜 이렇게 더러운 이 더러운 놈아. 우와. 멋있다.
뭐야, 이거 절벽인데?
와, 시원해. 아, 시원해. 근데 왜 아무도 없지, 왜?
아, 여기 있네.
와.
This down here.
야.
Korea.
코리아.
Many people Korea come here.
응? 응, 아.
Many people. 어이구.
여기도 있네.
몇 방 물린 거야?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미치겠다.
아이고, 왜 이렇게 맛이, 자기.
왜 이렇게. 어머, 어떡해. 어쩐지 간지럽더라니.
손맛이 들어간, 기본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네.
손 안 닦았잖아.
먹어.
아니야, 자기 먹어. 오, 많이 들어간다, 이번에.
진짜.
너무 까기 힘든 거를 그냥 준 거 아니야?
어차피 자기 하나밖에 안 먹을 거야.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양양 같아. 진짜.
여기가 안방해변. 사람들 여기 다 와 있네. 와, 바닷가. 어메. 갱얼지. 아이고. 강아지야. 어머, 와주는 거야? 어. 어머, 만지래. <laughs> 어, 귀여워. 만져도 돼? 아, 착해.
1 5.
아, 착해.
10.
와. 조시. 너무 귀엽다. 카페 온 것 같아. 잘 가렴. 잘 가네, 그냥. 와, 어떡하지?
이것도.
드시면 되겠다, 여기 아무나.
응?
오비.
아. 그래? 확실하지?
응. 와.
풀어드릴게요. 야, 나 이거 한 손으로 쓴다 이거.
아, 내 팔 빠진 줄 알았어. 내 옆에 스쳐 지나갔어. 떠날라니 아쉽군. 잘 있어라, 숙소야.
잡혔다.
벌써? 우와, 진짜 덥다.
Where you go? Where you from? Ah, where you go?
Go?
Yeah.
코리아.
Ah, Korea.
그래.
Ah, come back home.
야.
이런 날 호핑 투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쉽다, 호핑 투어 못 해가지고. 라운지에 왔고요. 여기 라운지 진짜 좋아요. 엄청 넓고 쾌적해요.